안녕하십니까. 오늘 전해성 사주 풀이를 해보겠습니다. 옛날에 어릴 때는 동네나 학교에서 말다툼으로 시작하여 주먹다짐으로 진행되며 또한 보복싸움이 되고 어린 마음에 불안해하기도 했던 기억이 있습니다. 그래서 불안해하여 운동을 시작했던 기억이 있고, 또 오히려 그때 운동을 시작했기에 지금 건강해지지 않았나 생각이 듭니다. 그때 괴롭혔던 친구 때문에 운동을 시작했고, 그 운동 때문에 건강해진 것은 누구 때문에, 오히려 그 친구가 나에게 고마운 사람이 아닌가 생각해 봅니다. 다시 말해 과거의 일들은 하나의 추억이 되고 그것을 부정적인 생각으로 한다면 본인 자신이 오히려 더 괴롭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. 물론 행위에 대해서는 나쁘지만 그래도 오래전의 일이기 때문에 살아갈 일이 더 많은 나이인 만큼 항상 긍정적인 생각이 필요할 때인 것입니다. 이 사주를 한번 풀어보겠습니다. 자, 이 진해성 사주는 경금일주, 또한 화기가 굉장히 강한 어떤 부분이기 때문에 화라는 자체는 이제 관살태왕이, 우리가 금이라는 자체는 화를 만나면 정의파가 돼버려요. 결과적으로 어릴 때 이제 폭력을 했다 하는 거는 자기 자신의 의리를 저버렸다고 해가지고 사고 칠 수 있는 어떤 계기는 있지만, 지금 이제 나이가 31에 만약에 이런 일들이 벌어졌다면은 이제 지탄을 받아야 되지만, 실질적으로 중학교 때 이 밑에 이렇게 행한 행동 같은 경우는 우리가 용서해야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. 군대에서 얻어 터졌다고 아직까지 그거를 앙심을 품고 한다면은 과연 그게 올바른 어떤 일들인가 하는 부분이 있죠. 이 이제 경금이라는 변경성을 갖고 있으면은 목소리가 백리길을 가는 어떤 그런 사주를 갖고 있지만, 실질적으로 여기에서 이제 노래 1등을 했다고 해가 완벽한 또 사주가 아니라는 거죠. 뭐가 부족하냐 하면은 목이 이제 이 타버리고, 또 우리가 목이라는 자체는 목이기 때문에 우리가 일상생활하는 목이기 때문에 성대 결절이 올 수 있는 그런 부분이 분명히 나타날 겁니다. 그러면 그거를 이제 항상 목을 조심을 하고, 또한 과거에 그 친구의 어떤 그런 모함이 있고 그 자기의 어떤 신세를 한탄하고 과거를 잘못을 뭔가 인터넷 통해 가지고 했다 하더라도 그 당당하게 또 용서를 빌고, 또 거기에 따르는 어떤 부분 대가를 뭐 피해 봤다면은 해주면은 될 것 같고, 또한 이 묘유술이라는 자체가 앞으로 60세까지는 어떤 남을 위해서 이제 희생해 줄 수 있는 여건이 마련되어 있기 때문에 충분히 좋은 어떤 사주가 될 것입니다. 앞으로도 이제 이 자체가 관살태왕은 공직 내지 교육계이기 때문에 교육적으로 이제 남을 후배 양성하는 부분이 되면 무엇보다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